카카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11월 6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의 대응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단독으로 나왔고, 카카오톡 11년 만에 중국에서 접속 재개, 한중 정상회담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핵심 변화인데요. 자, 2014년 7월부터 중국에서 차단이 되었던 카카오톡 모바일 버전이 VPN 없이 베이징, 상하이 등 주요 도시에서 접속이 재개가 됩니다. 문자나 사진, 영상 전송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한사항 및 불확실성. 자, 웹버전 카카오톡과 웹페이지 링크 전송은 여전히 접속되지 않거나 차단이 됩니다. 또한 중국 당국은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아 접속 차단 해제의 지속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후속 조치예요. 자, 전날 중국 외교부는 한국 등 45개국 대상 비자 면제 조치를 2026년 말까지 연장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카카오톡 중국 접속 재개 가능성이에요. 최근 한중 정상회담 이후 11년 만에 베이징, 상하이 등 중국 주요 도시에서 VPN 없이 카카오톡 모바일 접속이 가능한 현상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 커머스 등 핵심 사업의 견고한 성장이요. 자, 카카오톡 비즈니스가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지속을 하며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즈 메시지 등의 광고 효율성 개선이 기대가 되고요. 세 번째는 글로벌 컨텐츠 사업 확장이요. 자, 일본 빅코마가 이 글로벌 웹툰 시장에서 강력한 성과를 내고 있으며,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웹툰, 웹소설 IP를 기반으로 영상 등 글로벌 컨텐츠 value chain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중국 카카오톡 접속 재개의 불확실성 및 제한적 범위예요. 자, 현재 접속 재개는 중국 당국의 공식 발표가 없으며 일시적인 조치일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또한 PC 버전 및 웹 링크 공유 등은 여전히 제한되는 등 불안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AI 및 기술 경쟁 심화. 자, 네이버 등 경쟁사들이 초대규모 AI를 기반으로 한 검색 광고 시장에서 혁신을 가속화함에 따라 카카오 역시 AI 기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대규모 투자와 혁신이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업구조 개편 및 비용 부담. 자, 문어발식 확장에 대한 비판 이후 비핵심 사업 정리 및 구조 개편 과정에서 일회성 비용이 발생을 하거나 사업 효율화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카카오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중국 카카오톡 접속 재개의 지속성이요. 자, 중국 당국의 공식적인 차단 해제 발표 여부와 접속 범위의 확대, 그리고 이로 인한 중국 관련 비즈니스의 잠재적 성장 로드맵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AI 기술 기반의 광고 및 서비스 혁신이요. 자, AI 기술이 카카오톡 비즈니스 및 검색 서비스에 적용이 되어 경쟁사 대비 차별화된 성과를 창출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핵심 투자 방향. 자, 현재 요 카카오의 투자 관점에서는 이 중국 당국의 공식 발표가 나올 경우 공격적인 투자를 고려할 수 있으며 그 전까지는 글로벌 컨텐츠 및 광고 부분의 분기별 실적 성장을 확인을 하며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GPU 있죠. 요 엔비디아의 GPU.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 하이닉스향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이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1호 12배 폭등한 CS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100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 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S윈드와 나노신소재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1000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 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나 요거 구독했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4462-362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010-4462-3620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입 검색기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여기 보시면 이 검색기 밑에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이 검색기가 오늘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 신라섬이라는 종목이죠. 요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서 볼 건데, 자, 일단 이렇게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를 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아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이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넘겨오죠. 넘겨왔을 때 말 그대로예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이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신라섬유라는 종목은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차트로 넘겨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3분봉. 이게 무슨 말이냐? 똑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분봉 체크해 주시고 3분봉 체크해 주시면 끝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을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여기 매수 신호가 하나, 둘, 셋, 세 개 나왔죠. 그렇죠? 이 매수 신호의 개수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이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상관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수 신호가 이렇게 세 개 나왔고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오전 9시 18분에 하나, 두 번째 오전 9시 24분에 하나, 그리고 세 번째 오전 9시 42분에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와줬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첫 번째에 놓치고 뭐 두 번째에도 놓쳤어. 그러면 세 번째에 들어가도 상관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다 놓치고 세 번째 들어갔어. 그러면 최고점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와요? 자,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21.95%라는 수익 나왔죠. 21.95%. 요거 수익 나오신 거예요. 지금 요거 신라섬유로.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21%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제가 요 익절 구간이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화살표가 나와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 익절 구간을 여러분들한테 15%에서 20%요 구간 안에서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자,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이 구간 안에서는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 신라섬유 같은 경우에는 21.95%가 나왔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똑같습니다. 자, 진입은 똑같이 해요. 매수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진입을 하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익절 구간이 16, 17, 18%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부터 똑같이 진입하고요. 16, 17, 18%딱 그때 왔을 때 익절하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한 요때쯤 익절하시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딱 여기, 여기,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8.47% 나온 거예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절대로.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딱 18%만 먹고 나오면 되는데, 수익 내고 나오면 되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조금만 더 놔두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조금 더 놔둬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떨어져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 운, 기대감. 자, 요런 것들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기대감으로 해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뭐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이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다라는 판단이 돼서 놔두면 괜찮아요. 그런데 기대감이라는 게 얘가 내가 진입했을 여기서부터 요만큼 올라갔으니까 아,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더 올라가겠지라는 기대감, 운, 이렇게 매매를 하세요. 90% 이상이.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무조건 리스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 익절 구간. 이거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뭐 신호수식 이런 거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을 지켜주지 않으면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 안 나옵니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욕심을 버리셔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17개 잡아줬어요. 그러면 한 종목당 10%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15개면은 150%예요. 20개면 몇 프로예요? 200%예요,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욕심 버리기. 두 번째, 운으로 기대감으로 매매하지 마시기. 그리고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가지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요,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꼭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 신라섬유라는 한 종목부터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좀 두 번째 종목을 볼게요. 자, 일단은 신라섬유 받고 지금 그린생명과학, 그쵸? 이게 새로 또 잡혔네요, 방금. 그쵸? 요것도 한번 보는데, 자, 일단은 제가 아까 첫 번째 조건이 뭐라 그랬죠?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라. 근데 얘는 어때요? 지금 매수 신호가 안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요, 패스예요.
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뭐 급등이 나오고 상한가가 나와도 우리가 이 조건, 제가 말씀드린 조건을 무조건적으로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게 부합이 되지 않으면 무조건 버리세요. 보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종목, 그쵸? 얘 캐프라는 종목도 잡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안 나왔죠? 그럼 버리고. 얘는 어때요? K바이오라는 종목이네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됐죠? 그럼 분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봉으로 넘어가서 3분봉 체크해주고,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3개 나왔죠. 그렇죠? 3개 나왔고 이때 아무 때나 들어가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내가 만약에 이때 첫 번째 들어갔어. 매수 신호 받고 최고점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얘도 여기 보세요. 몇 프로 나왔어요? 21.99% 나오신 거예요. 21.99%. 그런데 우리가 이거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요? 제가 말씀드렸던 16, 17, 18%요 구간 안에 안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훨씬 더 초과가 됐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으로 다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자, 진입은 똑같이 하고요. 16, 17, 18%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딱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렇죠? 여기서 익절하셨으면 몇 프로 나왔어요? 18.06%. 요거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더 욕심 부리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요거 하나로 18.06%. 아까 앞에서 요거 신라섬유도 몇 프로였어요? 18%였어요. 그렇죠? 그러면 요거 두 개 그냥 단순 덧셈만 하더라도 몇 프로예요? 36%예요, 여러분들. 36%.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하는 거 아니다. 지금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15개에서 20개 사이의 종목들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건데 욕심 부리지 마셔라. 버리셔라. 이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규칙들, 익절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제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거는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거는요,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뭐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아니면은 뭐 퇴근 시간에 이제 끝나고 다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보면 뭐합니까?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9시부터 9시 15분, 딱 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지금 이 매수 신호들이 있죠. 제가 계속 보여드렸는데 이 매수 신호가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 15분 집중하세요. 9시에서 9시 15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 요거 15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요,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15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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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조차도 투자가 안 된다라고 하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내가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투자하세요.
이거 15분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급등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 개 이제 받아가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010-4462-3620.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검색기, 그 다음에 신호수식 요거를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을 하거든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 주세요. 어디로? 저 백강혁 번호 있잖아요, 위에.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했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뭐 검색기, 그다음에 뭐 신호수식 이런 것들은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이거 검색기, 신호수식 이거를 영상에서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좀 별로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익이 안 나. 그러면은 안 쓰시면 돼요. 뭐 삭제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반대로 여러분들께서 써보시고 괜찮다, 수익이 난다 하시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 100% 무료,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그 대신에 해주실 게 있어요. 뭘 해주셔야 되냐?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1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